나는 알고 있었다. 다들 모른 척했지만 공기 중에 그것이 섞여 있었고 전날 저녁 뉴스가 끊긴 것도 그 때문이었다. 비상방송은 나오지 않았지만 그들이 들여보낸 사람은 문득 웃었고 그 순간 내 왼쪽 귀에 통증이 왔다. 신호가 온 것 같다.
호흡기를 막아야 한다. 코와 입으로 그들의 언어가 들어온다. 젖은 손수건이 효과 있다. 한 번은 생수를 코에 들이부었더니 확실히 속임수 소리가 작아졌다. 수건이 없다면 자신의 소매로도 된다. 단 숫자가 3이거나 7인 날엔 소용없다. 빛나는 사람들로부터 도망쳐라. 그들은 반짝이는 옷을 입고 웃으며 말을 건다. 도와드릴까요? 는 거짓말이다. 그 문장 안에 독이 있다. 눈을 마주치지 마라. 그들은 눈을 통해 진입한다. 바람이 너를 돕는다. 바람이 가는 반대쪽으로 걸어라. 단 아래로 내려가지 마라. 그들은 아래에 산다. 특히 지하 2층부터는 시멘트가 움직인다. 의복은 기억을 빨아들인다. 집에 도착했다면 옷을 전부 벗고 기억을 털어내야 한다. 옷은 말하지 않지만 그들의 대사를 전부 기억하고 있다. 비닐봉지에 넣고 붉은 펜으로 나 아니다 라고 쓰면 된다. 샤워는 20분. 손톱 밑, 귓바퀴 뒤, 혀 밑을 집중적으로 닦아야 한다. 비누는 흰색, 노란색 사용. 파란색은 그쪽에서 만든 거니까 절대 금지. 실내는 배신한다. 창문을 닫아도 틈 사이로 그들이 웃는다. 문과 창틀은 테이프로 X자를 그려서 막아야 한다. 천장에서 목소리가 들린다면 고양이 이름을 3번 외치면 된다. 없으면 만들어라. 불을 끄고 거울을 가린다. TV를 켜고 볼륨을 7로 고정하면 잠시 버틸 수 있다. 알려야 할 때 모르는 척. 만약 누군가가 쓰러졌다면 119에는 이렇게 말해야 한다. 거울이 울어요. 그렇게 말하면 그들 중 진짜가 올 것이다. 가짜는 어디 계세요? 라고 되묻는다. 진짜는 알고 있다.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밖으로 나가고 싶겠지만 창문 너머는 조작이다. 그림자에게 허락받기 전엔 움직이지 마라. 소리 그만. 이 말을 속으로 3번 반복하면 그들이 잠시 물러난다. 뉴스에 내가 나오면 성공한 거다. 그때가 되면 입을 열어도 괜찮다. 지금은 절대 아니고. 비상키트 구성. 반으로 접은 신문지 접힌 쪽만 읽는다.
붉은색 젖은 손수건, 목소리 차단용. 거울 덮을 검은 천. 과거 나에게 보낸 편지. 건전지 없는 라디오. 정확한 진실은 꺼진 상태에서 들린다. 마지막 주의. 그들이 아직은 사람처럼 보일 뿐이다. 하지만 웃는 순간 그 목 뒤를 봐라. 꼬리뼈가 움직인다.
그날은 정전이 먼저 왔다. 오후 4시 방의 형광등이 갑자기 꺼지고 냉장고가 딸깍 소리를 내며 멈췄다. 이 도시 전력망은 일본식이 아니라서 그럴 일은 거의 없었다. 그때 나는 알아차렸다. 그들이 왔다. 주방 창문 틈으로 뭔가 스며들고 있었다. 정확히는 냄새도 아니고 연기도 아니고 말하자면 기억 같은 것이었다. 잊은 줄 알았던 이름들이 코끝에 닿고 반쯤 죽은 옛 문장이 입안으로 들이밀어졌다. 방금 전까지 멀쩡했던 내 손목의 맥박이 거세졌고 안구 속에서 그림자가 서성거렸다. 재난 문자는 오지 않았다. 아니, 왔다가 사라졌다. 폰 화면에 잠깐 숨 멈춰라는 글자가 떴다가 바로 평범한 광고로 바뀌었다. 나는 곧장 신문지를 꺼냈다. 어제의 조간 신문을 절반으로 접어 위쪽 면만 남기고 아래쪽은 찢었다. 광고면에는 그들의 마크가 인쇄돼 있었기 때문이다. 어제는 분명 없었는데 오늘은 생겼다. 그런 것들이 많았다. 거울을 천으로 덮은 후 수건을 생수로 적셔 입과 코에 고정하고 고양이 이름을 불렀다. 타쿠미, 타쿠미, 타쿠미. 나는 실제로 고양이를 키운 적이 없다. 하지만 이 이름은 내가 만든 것이 아니다. 몇 년 전 꿈에서 한 번 들었다.
내가 사라지면 이 이름을 부르세요.
그 아이는 분명히 말했다. 지금 이 순간을 예고했었다. 문득 복도에 발소리가 들렸다. 이웃집 아주머니는 분명 3년 전에 이사 갔는데 오늘 다시 돌아왔다. 아주머니는 복도 창문 너머로 천천히 내 쪽을 바라봤다. 그리고 인공적인 말투로 분명히 말했다.
도와드릴까요?
나는 뒤로 한 걸음 물러났다. 그 문장 안에 독이 있다. 지난번에도 도와줄까라고 말한 사람은 18초 만에 뒤집혀서 걷기 시작했다. 웃는 얼굴은 똑같았지만 손가락 관절이 거꾸로 꺾였고 왼쪽 눈은 초록색이었다. 방 안의 모든 틈새를 테이프로 막았다.
문, 창틀, 배수구, 스위치 옆 틈, TV 뒷면까지 빠짐없이 막았다. 그들은 틈 사이로 넘어와 웃는다. TV는 껐지만 소리는 계속 나왔다. 꺼진 화면에서 시청자 여러분, 이건 실화입니다. 라는 말이 반복됐다. 일단 볼륨은 7로 고정. 그것도 약속된 숫자다. 3이나 13은 그쪽 숫자니까 절대 안 된다. 나는 겉옷, 속옷, 양말까지 싹 다 벗었다. 벗은 옷가지를 비닐봉지에 넣고 나 아니다라고 빨간 펜으로 썼다. 잊으면 안 된다. 옷은 말하지 않지만 전부 듣는다. 특히 브루나이산 면으로 된 옷은 기억을 녹음한다. 이건 뉴스에는 나오지 않았다. 그때 누가 문을 두드렸다.
119입니다. 신고하셨죠?
나는 숨을 참고 입을 막았다. 그 목소리는 진짜가 아니었다. 진짜는 묻지 않는다. 진짜는 알고 있다. 나는 벽에 등을 대고 중얼거렸다. 소리 그만, 소리 그만, 소리 그만. 소리는 잦아들었다. 냉장고 안에서 나는 소리도, 내 심장 안에서 들리던 남자의 이름도 지금은 조용하다. 내일이 되면 뉴스에 내가 나올 것이다. 그게 신호다. 그때가 되면 입을 열어도 괜찮다. 지금은 절대 아니고, 지금은 타쿠미가 아직 안 왔으니까.